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곱 번째 생일입니다. 챌린지인데 오늘은 안경 같은 거를 드릴 거예요. 먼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렇게 짜잔 짜잔 올려줄 거고는 이제 넣어볼까요? 봐봐. 이거 네 거예요.
25,875 아니야?
2만
잠깐만요. 이게 두 개밖에 없어요.
75 아니야?
2만 8천 5 뭐라고?
두 개밖에 안 좋아해서요.
28,000. 28,075가 뭐야? 28,000.
이제 섞어볼게요.
25,000.
나중에는 많은데 좀 괜찮아요?
25,000 아니야?
엄청 다르게 만들 건데. 내일은 랜드박스를 해볼 건데요. 나중에는 다른 걸로 할 거예요. 잠깐, 잠깐. 바이바이. 나중에는 랜드박스를 만들어볼게요. 안녕.